안녕하세요. F5 성형외과 이형교 원장입니다. 오늘은 좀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윤곽수술 후에 피통을 착용하는 경우도 있고 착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. 출혈량이 많은 경우는 착용을 해야 되는데요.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수술할 때 좀 철저한 지혈을 해서 되도록이면 피통 착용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입안은 항상 상재균이라는 균이 존재하는 좀 아주 깨끗하진 않은 공간인데요. 피통을 착용하고 있을 경우에 그 피통 라인을 통해서 균이 거꾸로 상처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굳이 꼭 피통을 착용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지금까지 F5 성형외과 이형교 원장이었고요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